여러분 반갑습니다. 윤박사 성경인물을 진행하는 윤행배 목사입니다. 3분 만에 성경 맥 잡는 성경인물 노래 369 가사 가운데 오늘은 에녹과 장자 므두셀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에 보면 성경인물 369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를 반복해서 이렇게 익히게 되면 성경 전체 66권의 중요한 인물들과 그들의 생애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맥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저는 성경인물 노래 369 가사를 만들고 또 그게 곡을 붙여서 여러분들에게 보급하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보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많이 그 노래를 듣고 부르시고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에녹과 장자 므두셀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에녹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에녹은 65세 때 므두셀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우리 찬송가에도 보면 그런 찬송가가 있지 않습니까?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산다는 것. 참, 이 특별한 삶이죠. 주님과 동행하며 산다는 것. 에녹의 특징이었습니다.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므두셀라를 놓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365세가 되던 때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했다. 하나님이 데려가셨다. 하나님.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죽어서 데려간 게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을 데려갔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런 분들이 있죠. 엘리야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불병거와 불말을 보내주셔서 엘리야를 해리바람 가운데서 엘리사가 보는 가운데, 성지 생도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데려가지 않았습니까? 그 이전에 하나님은 에녹을 데려가셨습니다. 우리가 당시에 보면요, 아주 사람들이 오래 살았습니다. 거의 900세 이상을 살았습니다. 905세, 930세, 아담도 930세를 살지 않았습니까? 에노스도 905세를 살지 않았습니까? 야렛이라는 사람도 962세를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라멕도 777세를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5장에 또 보면 평균이 다 900세 이상을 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365세까지만 살았어요. 그러면 뒷자리 띄고 에녹은 36세를 산 거고 므두셀라는 96세를 산 겁니다. 뒷자리를 띄고 365, 969 이러면 더 쉽게 오늘날 우리 나이로 계산하면 96세 오래 사신 거죠. 36세 청춘에 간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로. 예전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9988234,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3일 앓다가 가족들, 자녀들 만나고 죽자. 9988234.
우리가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요, 오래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볼 때, 영적인 눈으로 볼 때는요, 얼마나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에녹은요, 그 시대의 사람에 비하면 3분의 1밖에 못 살았습니다. 짧은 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예수님 아닙니까? 33살 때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누가 예수님이 일찍 죽었다고 아쉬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장가도 못 가고 30대에 죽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삶이 얼마나 인류 역사를 바꾸고 아직도 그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수님의 삶을 존경하지 않습니까? 세계 3대 성인으로 추앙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가장 오래 사는 생물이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해보면요, 뭐 거북이도 이야기하고 뭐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데요. 가장 오래 사는 생물은요, 나무입니다. 나무. 미국에 가면요, 4700년 된 나무가 있습니다. 4700. 와, 4700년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기원전 4000년 전이 아브라함 시대였거든요. 저는 뭐, 이 숫자를, 이 성경 숫자에 약한데 숫자를 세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 0년, 500년 전에 에스라, 1000년 전에 다윗, 1500년 전에 모세, 2000년 전에, 주전 2000년 전에 아브라함. 500년씩 계산합니다. 제가 하는 이 방법 알려주시면 여러분 좋습니다. 예수님 500년 전에 에스라, 1000년 전에 다윗, 1500년 전에 모세, 2000년 전에 아브라함. 그러면 지금 2000년, 예수님 오신 지 2000년이 지났잖아요. 2000년이. 그럼 4000년인데, 4700년 되었으니까.
므두셀라 나무라고 합니다. 하도 오래돼서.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969살에서 산 므두셀라니까 그 므두셀라의 이름을 나무에 붙여서 4700년 된 나무 이름에다가 므두셀라라고 합니다. 근데 이 므두셀라가 태어날 때 전설이 있었습니다. 뭐라고 했었습니까? 므두셀라가 죽을 때 심판이 온다. 어떤 심판입니까? 노아 홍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죽었습니까? 므두셀라는 노아 홍수 때, 노아 가족이 구원받을 때 방주에 들어가지 못하고 방주 밖에서 홍수 가운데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비참했죠. 비참하게 죽었죠. 여러분, 에녹은 짧게 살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의미 있는 삶을 살았지만 그의 아들 므두셀라는 오래 산 사람으로 장자고 장남이었지만 그는 불행한 삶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 하나님의 심판받는 삶이 얼마나 불행한가를 우리는 에녹과 므두셀라를 비교하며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짧게 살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의미 있는 삶임을 생각하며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함을 사는 삶을 삽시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